할 거냐? 자, 타일런트 망토 전사건 일단 보겠습니다. 가격 노작이 이억 오천 정도 하는데 이걸 십오 성을 띄우면은, 아니야, 와, 십오 성이란다. 삼성만 띄워도 칠억 팔천입니다. 가격이. 그 다음에 오성을 띄우면은 시세가 진짜 확 올라요. 오성 에픽이 십육억, 시세가 어, 십이억이나 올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고장각만 잘 되면 되거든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타일런트 망토 오성 한번 풀텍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프텍은 비싸기 때문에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일단은 일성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하고요. 한 번 성공하면 스탯이 이만큼 올라요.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. 아, 스탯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부분인데, 자, 이성 갑니다. 구십 퍼센트 확률. 그렇지, 성공입니다. 올세트 백 돌파했고요. 자, 세 번째는 팔십 퍼센트 확률인데, 자, 요거 한번 가보죠. 그렇지, 올세트 백이십 돌파. 자, 네 번째 갑니다. 네 번째 갑니다. 여러분, 오성만 띄우면은 십억 이득이에요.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 갑니다. 사성 칠십 퍼센트입니다. 그렇지! 올세트 백사십 돌파! 전사건대 일단은 힘이 백사십팔이고 일단은 이득이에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멈추고요. 다른 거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다른 망토고요. 일성 가고요. 좋습니다. 자, 이성 갑니다. 그렇지! <laughs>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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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지금 이성 이후에 세 번째 갑니다. 그렇죠! <laughs> 야, 일단은 오늘 장가오는 좋다. 아, 사성은 좀 긴장되네. 사성 터질 것 같은데. 정럭이 응원 버프 한번 바꾸고 갑시다. 정럭아, 응원 버프 한번 가자. 안 터진다에 좋습니다. 내 오른 불과 알을 걸지. 너는 뭘 걸래? 나는 터진다에 손모가지. 아, 뭐 개소리야 씨발. 잠깐만. 야, 정록아. 아, 날 왜, 내가 왜 그래 개새끼야. 나는 안 터져야 되는데. 자, 사성 갑니다. 자. 아, 씨발 괜찮아. 재물이야, 재물. 재물이었습니다. 아, 오성 갑니다. 괜찮아. 정록이 불알 이득이야. 정록아, 당장 떼라. 넌 좆됐다. 당장 떼라. 아니 왜 둘 다 터지냐 거기서. 그 상황에. 대박이네 진짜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하... 일단은 녹화를 좀 자를게요. 녹화를 종료합니다.